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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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그럼 지금부터 골박사의 아들이 12살에 드라이버 300야드를 날릴 수 있었던 연습 방법 1단계는 백스윙 하프 연습입니다. 백스윙 하프 지점은 골프의 목적인 멀리 그리고 똑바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공을 날려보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백스윙 하프웨이 스윙이 잘 되었다면 백스윙 하프 지점에서는 스윙의 궤도와 손목의 코킹을 완료하였는지를 확인하는 지점입니다. 단순히 손목을 꺾기만 하는 동작이 아니라 정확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만 멀리 똑바로 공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지점에서는 개인적인 체형과 상관없이 기본적인 스윙 궤도를 이탈하는 오류를 범하면 안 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백스윙 하프 지점이 멀리 그리고 똑바로 공을 날려보낼 수 있는 것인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클럽 헤드를 공에서 멀리 이동시키기 때문에 멀리를 실현할 수 있고, 두 번째는 그립의 끝부분이 타깃 라인 또는 타깃 라인 안쪽 중간 지점을 향해 있어야 똑바로가 실현되는 on plane 스윙 궤도가 되는 핵심 포지션입니다. 백스윙 하프 포지션은 척추를 둘러싼 축의 회전에 의한 체중 이동이 완료되고 왼팔의 내전작용에 의한 손목 코킹을 완료시키는 동작은 몸의 중심축에서 팔의 회전 반경을 작게 하여 각속도를 크게 만들어 파워를 축적하기 위한 매우 중요한 과학적인 동작입니다. 백스윙 하프 포지션은 백스윙 탑 포지션으로 가기 위한 상체 회전과 클럽을 올려놓는 동작만을 남겨둔 백스윙의 모든 부분이 90%가 완료되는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골박사의 아들은 이 연습 방법을 통해서 테이크백과 하프웨이 그리고 백스윙 하프와 백스윙 탑 포지션까지 PGA 프로들과 똑같은 시퀀스가 정확한 골프 스윙을 12살에 몸무게 48kg 신장 1m 58cm의 체격으로 연습을 한 지 4개월 만에 드라이버 300야드를 날려보내는 스윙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도 골박사가 제시하는 백스윙 하프 연습을 하루에 350개씩 한 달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한 동작을 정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반복적인 동작을 10,000번을 해야 근육의 세포들이 기억을 하게 됩니다. 골박사의 코딩 골프 스윙은 골프 근육을 몸에 기억시켜 일관성 있는 골프 스윙을 체득함으로써 궁극적으로는 압박감 있는 경기에서도 일정한 스윙을 할 수 있게 하는 근육 메모리 연습 방법으로서 단계별로 1개월씩 총 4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단계 백스윙 하프 연습을 하는 정확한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신체의 각 부분이 담당하고 있는 역할을 조화롭게 수행할 때 비로소 파워와 정확도를 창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탄탄한 하체를 바탕으로 상체의 강력한 꼬임과 양팔과 손의 정확한 포지션, 즉 클럽의 위치가 정확할수록 강력한 파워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백스윙과 팔로우스루 양방향 하프 연습을 통해서 올바른 몸의 회전과 정확한 스윙 궤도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어드레스를 한 다음 타깃 라인 백스윙 방향 지점과 팔로우스루 지점에 본인이 팔목 길이 플러스 5cm 지점에 표식이 될 만한 것을 두고 그립 끝 부분이 그 표식을 반드시 향하도록 백스윙을 하고 팔로우스루를 대칭이 되도록 하는 연습은 멀리 똑바로를 실현할 수 있는 시퀀스를 정확하게 만들 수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 어드레스에서부터 백스윙 하프까지 헤드가 이동할 때 지켜야 하는 정확한 시퀀스의 숫자가 65가지나 됩니다. 그러나 골박사가 제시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 세 가지 방법입니다. 첫째, 어드레스 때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면서 상체를 한 방향으로 회전시키면 됩니다. 두 번째는 지면과 왼쪽 팔이 평행이 되는 지점에서 코킹이 완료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립의 끝부분이 타깃 라인을 꼭 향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백스윙 하프와 대칭을 이루도록 팔로우스루 하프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립의 끝부분이 타깃 라인을 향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한 달 동안 만번의 백스윙 하프 포지션과 팔로스루 하프 포지션을 정확하게 만드는 1단계 연습과 남아있는 3단계까지 연습을 하신다면 골박사의 아들처럼 머지않아 4개월이면 드라이버 300야드를 날려보내는 스윙이 만들어질 것이라는 것을 골박사가 확신합니다.
골프 천재 저자인 골박사는 골프스윙 분석 전문가로서 골프 구력 33년, 골프 교습 23년, 골프 피팅 20년 경력 보유자입니다. 골프 스윙을 읽어주는 아빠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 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시퀀스 교습 방법을 통해서 4개월이란 짧은 시간에 프로스윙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골박사의 시퀀스 골프 스윙 교습 방법은 4개월이란 최단 시간에 프로와 같은 스윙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주니어 골프 선수와 PGA 프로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에게 알려드리려고 만든 재능기부 무료 레슨 골프 채널입니다. 백스윙 하프 지점이 잘 되었다면 이제는 최대의 속도와 파워를 만들어내기 위한 강력한 상하체의 코일링과 왼발을 들어올려도 넘어지지 않을 정도의 확고한 체중 이동을 완료시켜 백스윙의 정점 top 포지션으로 진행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체가 수행해야 할 움직임과 양손의 코킹이 완료되었다면 다음 순서로 허리 회전을 최대한 억제시키고 상체를 충분히 회전시키며 양팔은 파워와 정확도를 위한 올려놓기 동작으로 골박사 코딩 골프 스윙의 백스윙 정점 top 포지션이 완성됩니다. 백스윙 때 상하체의 꼬임을 최대로 하려면 저차 척추의 각도를 유지하거나 조금 예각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타이거 우즈나 PGA 프로들의 백스윙 탑 포지션을 보면 어드레스 때보다 머리가 조금 내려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스윙 동작은 상하체의 꼬임을 강력하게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top으로 이어지는 스윙을 진행할 때 머리가 올라가게 된다면 상하체 꼬임이 없게 되어 파워 있는 스윙을 하기가 어려워지고 다운스윙하면서 어드레스 때 머리 높이 위치로 되돌아와야만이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복잡한 스윙을 하지 않으려면 어드레스 때 머리 높이와 척추 각도를 유지하거나 PGA 프로들처럼 조금 내려오게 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상하체의 밀림이 없어야 합니다. 백스윙을 하면서 머리를 우측으로 심하게 이동시키는 동작은 스윙축이 무너지게 됩니다. 과도한 상체 스웨이 동작으로 인하여 정확한 임팩트 타이밍을 찾기가 어려운 스윙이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머리 이동은 3에서 5cm 이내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오른쪽 무릎은 셋업대의 높이를 유지하고 7시 방향을 향해 있도록 하면서 상체를 자신의 유연성에 따라 90에서 100도 정도 회전시켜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클럽을 지면과 평행 또는 조금 못 미치게 올려놓는 동작과 손을 타깃의 반대 방향을 밀어내는 동작으로 마무리하면 백스윙 top에서 파워와 상하체의 저항력과 강력한 꼬임을 만들어 멀리 똑바로 공을 원하는 곳으로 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골박사 아들 2단계 연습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백스윙 하프까지 스윙을 하시기 바랍니다. 1단계에서 설명하였던 14가지 시퀀스를 체크하세요. 체크가 완료되었다면 하체 회전을 최소화시키면서 상체를 90도가 되는 지점까지만 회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골박사 아들은 위에서 설명한 두 가지 연습 방법만으로 엑스펙터 백스윙 탑 포지션의 18가지 시퀀스를 어니 엘스와 똑같은 스윙을 완벽하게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시퀀스가 정확한 아들의 백스윙 탑을 보고 있노라면 마치 완벽한 그림을 완성시켜 나가는 퍼즐판처럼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골박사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주었습니다. 너의 백스윙 탑은 아름답고 강한 파워가 넘치는 한 폭의 그림을 보고 있는 것 같다고 말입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진 엑스펙터 백스윙 탑 포지션에서 정확한 시퀀스 다운스윙으로 전환시키는 연습을 통해서 아들은 더욱 강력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는 주니어 골프 선수와 프로지망 학생 그리고 일반 아마추어 여러분들도 골박사가 제시하는 방법으로 꼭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골박사가 제시하는 백스윙 탑 만들기 연습 방법. 첫째, 백스윙 하프까지만 스윙을 하고 시퀀스가 정확한지 체크를 합니다. 둘째, 허리 회전을 최소화하면서 상체를 90도가 되는 지점까지만 회전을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가지 동작만으로 완벽한 엑스펙터 백스윙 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하루에 350개씩 한 달을 꼭 연습해야 합니다. 골박사가 제시하는 연습 방법을 믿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4개월 후에는 PGA와 LPGA 프로와 같은 시퀀스가 정확한 스윙으로 바뀌어 있을 것이란 것을 골박사는 확신합니다. 만약 골박사가 제시하는 방법과 횟수를 지키지 않는다면 아마도 실패를 하게 될 것입니다. 실패를 원하지 않는다면 만 번을 꼭 반복해서 해야 몸이 근육세포가 기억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백스윙 하프에서 백스윙 정점으로 진행할 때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른쪽 무릎의 각도와 높이를 유지해야 합니다. 만약 오른쪽 무릎이 펴지거나 구부러진다면 꼬임이 없는 회전이 되고 상체의 회전 동작을 지탱해 줄 수 없게 되어 다운스윙의 시퀀스가 이루어지지 않아 정확한 임팩트가 안 되는 두꺼운 샷과 얇은 샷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오른쪽 무릎 바깥쪽 각도가 유지되지 못하고 타깃 반대 방향으로 밀려나가 스웨이가 된다면 이 또한 상체 회전 동작을 지탱해 줄 수 없어 정상적인 회전 동작과 상하체의 꼬임 역시도 약해져 강하고 정확한 임팩트를 도출해 낼 수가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체의 파워의 코일은 오른쪽 다리가 중심축에서 이탈되는 동작을 방지하고 이상적인 상체 회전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주도하는 매우 중요한 동작입니다. 두 번째, 백스윙 탑 포지션에서 오른쪽 어깨가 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펴지게 된다면 오른쪽 팔꿈치가 몸통을 벗어나게 되어 파워를 축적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 파워 손실을 가져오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백스윙 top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헤드 포지션입니다. 클럽 헤드가 타깃 방향으로 크로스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백스윙 탑 포지션에서 헤드의 위치가 크로스 된다면 오른팔이 플라잉 엘보가 되어 상체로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시퀀스와 백스윙 궤도 그리고 다운스윙 궤도가 뒤바뀐 스윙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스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의 인체 구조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는 생체역학적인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왼쪽 팔과 클럽의 샤프트가 일직선이 되도록 백스윙 탑을 완성시켜 주어야 합니다.
샷. Good. Very good. 샷. Good. Very good.
왼쪽 팔과 샤프트가 일직선이 되도록 하는 이유는 사람의 인체 구조 반응에 의한 동작을 만들어주는 생체역학적인 다운스윙을 실행하도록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샷. Good. Very good.
즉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궤도와 헤드의 이동 경로를 동일선상으로 진행되도록 유도하여 단일면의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PGA와 LPGA 프로들은 이렇게 인체구조 반응에 의한 생체역학 스윙 분석과 운동역학적인 스윙 교육을 대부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탑 포지션에서 헤드가 타깃 라인에 크로스되지 않는 스윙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공을 제어하려면 클럽을 제어할 줄 알아야 하고 클럽을 제어하려면 자신의 몸을 제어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퀀스가 정확한 골프 스윙을 하기 위한 몸의 움직임 안에 모든 구질을 제어할 수 있는 정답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근육세포가 기억하도록, 아니 근육세포들이 기억할 때까지 반복적으로 꾸준히 연습을 해야 합니다. 어떤 이론의 연습 방법을 선택하든 모든 골퍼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올바른 스윙을 체득하는 것입니다. 세월이 변하고 시간이 흘러가도 골프 스윙의 시퀀스는 변하지 않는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골프를 지도하고 있는 프로들은 골프 스윙 능력 향상과 체계적인 지도를 하기 위해서는 스윙을 할 때 일어나는 인체 구조 반응에 의한 생체역학 스윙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라고 골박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스윙 중 골프 스윙 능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최적의 방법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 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교습 방법으로 4개월이란 짧은 시간에 PGA와 LPGA, 탑프로와 같은 골프 스윙을 주니어 골프 선수와 프로지망 학생을 위한 재능기부 무료 레슨 골프 채널입니다. 또한 스윙 분석과 테크닉 연습 방법을 선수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매주 영상을 업로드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은.
감사합니다.